오늘의 선풀! 안녕하세요. 저는 장덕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 뿅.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와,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정말 이거는 레전드라고 생각이 되어졌던 너무 멋있었던 공룡이 변신이 되는 그런 제품, 지오메카 캡틴 다이노의 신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우와, 우와, 오, 이 두 제품 제가 지금까지 봤던 공룡 장난감 중에 진짜 제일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품이 드디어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gasps> 와, 지오메카 캡틴 다이노의 프테라스톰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 두 개 나온 지 꽤 됐는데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제 이 세 개가 나왔으니까 요 세 개가 또 합체되는 제품이 아마 나오나요? 궁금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프테라스톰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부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죠. 캡틴 다이노 프테라스톰. 야, 역시 보면은 프테라노돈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그런 익룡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을 보시면 이제 변신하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바로 박스 열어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 친구들은 운동을 좀 하시나요? 뭐 친구들 중에 합기도 하시는 친구들도 있고 뭐 태권도 하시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저도 사실 유단자입니다. 몰랐죠? 저는 Deokdae 구단입니다.
Are you listening?
요거 한 방이면 박스가 그냥 한 방에 열리는. 우와, 소파! 본체 뚜껑! 이거 보죠. 설명서. 뭐 설명서를 한번 자세하게 봐야겠는데요. 일단 모드는 다이노 모드, 워리어 모드, solid 모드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있다고 설명서에 나와져 있네요. 친절하게 자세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먼저 프테라스톰 제가 solid 모드로 이렇게 변형을 시켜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 이번에는 사각형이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2번이잖아요. 1번, 3번, 1번과 3번이 출시가 되었는데 왜 2번이 마지막에 출시가 되죠? 오, 특이하네요. 1번, 3번은 1번은 오각형, 3번은 칠각형, 그 다음에 요거는 사각형이네요. 근데 이거 되게 멋있게 생겼네요. 그죠? 자, 그럼 solid 모드 바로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olid 모드에서 쉽게 변신할 수 있는 방법은 지오메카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세 가지의 변신 모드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solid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로봇 모드가 있고요. 세 번째 다이노 모드가 있습니다. solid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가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빠르게 변신할 수 있기 때문에 로봇 모드로 바로 변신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다이노 모드로 마지막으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봇 모드입니다. 다 마찬가지로 옆에 뚜껑을 먼저 제거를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테라스톰입니다. 우와, 멋있죠? 자, 방패와 무기까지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다른 지오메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따로 들어 있었는데요. 이 제품은 무기를 여기 뒤에서 빼서 날개를 이용해서 무기를 만듭니다. 일종의 너클입니다. 너클을 팔에다가 장착을 해주죠. 주먹을 벌려서 끼워서 너클! 너클! 너클 장착을 시켜봤고요. 그 다음에 방패 같은 경우에는 이 뚜껑 여기를 너클 빼주고요. 여기다가 꽂아주면 방패! 이야, 멋있죠? 프테라스톰입니다. 와, 이렇게 티라노와 그 다음에 스테고 비교를 해보고 있는데요. 프테라스톰, 진짜 티라노와 스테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있는데요. 프테라스톰, 와, 이 두 제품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멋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야, 잘 만들어졌죠? 자, 관절 한번 살펴볼까요? 관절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옆쪽으로 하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 다음에 앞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팔은 무기를 짚기 위해서 이렇게 벌어졌다 닫혔다 합니다. 그다음에 허벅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자유롭게 움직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기까지 하고요. 무릎, 그 다음에 발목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허리도 움직이지 않고요. 얼굴도 움직이지 않고요. 네, 요 정도 관절 가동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공룡 모드, 드디어 다이노 모드로 한번 변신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노 모드입니다.
프테라스톰! 이야, 다이노 모드입니다. 부리도 이렇게 세워주고요. 입도 벌어지고요. 와, 굉장하죠? 날개가 생각보다 막 자유롭게 움직이는 편은 아닙니다. 솔직히 다이노 모드는 로봇 모드 굉장히 멋있었는데요. 다이노 모드 프테라스톰은 아주 살짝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다리, 근데 밑에 다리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냥 요렇게 그냥 판대가리 하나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날개 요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죠? 요거를 요렇게 빼가지고 여기다 꽂으면 다리, 오, 그럼 훨씬 멋있지 않을까요? 그죠? 네, 그 부분만 제외하면은 프테라스톰 진짜 와, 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멋있네요. 자, 요렇게 티라노, 스테고, 와, 멋있죠? 그 다음에 프테라노돈까지 요렇게 공룡이 세 가지나. 이야, 이제 이게 합체가 되는 게 나오면은 진짜 궁금하네요. 이게 어떻게 합체될지. 와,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프테라스톰 이렇게 공룡까지 변신을 해봤는데요. 지오메카 캡틴다이노 진짜 이 제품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왠지 뭔가 사이즈 나오는데요. 이게 날개, 그죠? 요렇게 이게 요렇게 뒤에 짱 붙어버릴 것 같은데요. 꺄! 다른 공룡들도 이렇게 지오메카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다 갖고 싶네요. 와, 프테라스톰. 자, 오늘 캡틴다이노 신제품을 이렇게 한번 오픈을 해봤습니다. 티라노, 스테고, 이제 프테라노돈까지 출시가 되었는데요. 와, 프테라스톰 너무 멋있습니다.